안녕하세요. 중등부 귀염둥이 막내 승하예요. 어제 라면을 많이 먹고 자서 얼굴이 많이 부었는데 어, 저의 얼굴을 감추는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이제 수련회가 있죠? 수련회 때 옆자리 오빠들 반하게 하는 메이크업 오늘 한번 보여줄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어, 저기 뭐지? 이마를, 이마를 까야 돼요. 이마, 제 이마가 이렇게 넓은 줄 몰랐어요. 어, 오늘따라 얼굴이 많이 까매 보여요. 그래서 일단은 광택을 내야겠어요. 자, 이거는 뭐지? 이거는 스킨이에요. 스킨. 스킨으로 적신 다음에 어, 면적이 넓어서 많이 적셔야 돼요. 자, 이렇게 발라줄게요. 촥촥 촥촥. 원래 보통 사람 세 번이면 될 텐데 전 얼굴이 넓어서 일곱 번, 여덟 번, 아, 한 번에 또 안 돼서 두 번 싸. 이마가 굉장히 넓어가지고 네, 찹찹 찹. 음, 난 이쁜 것 같아. 음, 너무 예뻐. 자, 다음으로는 숟가락. 숟가락으로 먹나요? 뭐지? 숟가락으로 덜어서 덜어서 손에 발라? 아, 손은 팔레트였어요. 자, 저의 넓은 얼굴에 자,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착착착착착 착착착착착 착착착착착. 이쁘죠? 예, 제가 얼굴이 까매도 이렇게 바르다 보면은 광택이 나기 시작합니다. 자, 착착착. 남은 건 아까우니까 손에 바르고, 아, 오늘 젊어 보이려고 티를 유스로 입고 왔어요. 어때요? 좀 젊어 보이나요? 다음으로는 뭐지? 자외선 차단, 아, 선크림, 선크림이래요. 선크림도 보통 사람이 세 배는 발라야 돼요. 넓으니까요. 자, 착착착 착착착. 어제 라면을 먹고 자서 그런가 울퉁불퉁하네요, 피부가. 자, 평탄화 작업을 시켜줘야 돼요. 자, 착착착. 이마도 평탄화 작업을 착착착착. 착. 어, 광택이 나기 시작했어요. 자, 광택이, 광택이 나기 시작.
자, 계속 해볼게요. 이건 뭐지? 퍽퍽이? 퍽퍽이를 발라볼게요. 원래 얼굴 층을 두껍게 해야 돼서 지금 기초만 다섯 번을 발라내거든요. 자, 두텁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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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툭툭툭, 퍽퍽퍽퍽, 퍽퍽퍽. 아, 얼굴에 있는 크레이터들을 감춰야 되기 때문에 울퉁불퉁한 크레이터들을 감추기 위해서는 남들보다 세게 발라야 돼요. 퍽퍽, 퍽퍽, 퍽. 아, 참고로 쌩얼은 아니에요. 여러분한테 다 보여드리긴 애매해서 눈썹은 바르고 왔거든요. 어때요? 우리 승하 이쁘죠? 아, 우리 승하가 저 이쁘죠? 하얀 승하가 됐어요. 자, 다음으로는 연필? 연필로, 연필로 눈썹을, 아, 그리고 왔는데 또 그려요. 오, 뭐야. 그렸는데 또 그린다. 아, 눈썹을 일자로 그려야 돼요. 왜냐면 제가 눈썹이 하회탈처럼 아래로 내려가 <laughs> 이건. 아, 됐어요. 어, 뭔지 모르겠어요. 오케이, 일단은 바를게요. 이러고 해서, 아, 눈두덩이 어제 라면 먹고 부은 눈을 조금 가라앉혀줘야 돼요. 난 이뻐. 나는 공주야. 나는 제일 이뻐. 사실 저는 우리 한밭제일교회 여자 전 사역자들 중에 제가 제일 이쁘다고 생각해요. 제가 목포에서 왔는데 대전 사람들이 너무 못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자신이 있었어요. 어제 라면 먹고 자도 제가 한밭제일교회 사역자 중에 제일 이쁘다는 사실은 변함없거든요. 아, 거울로 설마? 설마? 또 눈이에요. 세상에. 아, 아이라인을 그려요. 아이라인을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눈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제 눈 한번 보여줄게요. 저의 매혹적이고 큐티하고 아름다운 눈. 이 정도는 돼야 교회 오빠들 또 동생들 반하게 할 수 있어요. 이게 뭐야? 잠깐만요. 드라이기로 지집니다. 으, 으, 으. 아, 이제 못 보겠다. 이쁜 승아가 완성이 되었어요. 자, 다음은 저게 뭐죠? 모르겠네. 설마 또 눈? 저는 눈에다가 오로지 공략을 해요. 왜냐면 마스크를 써서 아래는 보이지 않기 때문이죠. 눈만 이뻐도 팔십 퍼센트 먹고 들어간답니다. 립밤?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어쨌든 발라줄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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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나, 음, 나, 음, 아까우니까 이것도 볼에 왜 발라? 볼에다가 립스틱을 발라줄게요. 난 예뻐, 난 언제나 예뻐, 예뻐. 난 자, 어느 정도 이뻐진 것 같아요. 아, 앞머리가 산발이에요. 하지만 머리를 풀어준다면 엘사 못지않은 아름다움이 나오죠. 아, 앞머리가 고데기를 이렇게 하면은 쭉 이렇게 이렇게 어때요? 변화가 확실히 보이죠? 옆에 보면은 제 처음 사진이 보이는데, 자, 어때요? 많이 변한 것 같죠? 짠! 이쁜 승하가 완성이 됐습니다. 전에는 랑 <laughs> 확실히 다르죠? 다시 사진을 보여줄게요. 어, 이랬던 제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근데 뭔가 심심하니까 한번 머리를 묶어볼까요? 묶어서 이렇게 하면 또 시선 집중이죠. 제가 또 묶음이 잘 어울리거든요. 아, 묶으면 안 되겠어요. 제 빵빵한 볼이 다 나와가지고 이거를 좀 가려야 되는데, 아, 옆머리로 가리면 되거든요. 언제든 임기응변에 저는 능하답니다. 자, 이렇게 바꾸고 머리를 묶어볼게요. 뒤에가 되게 이쁘죠? 귀엽죠? 여러분, 화장이란 게 이렇게 무섭습니다. 우리 남자친구들 여자 화장한 얼굴만 보고 따라가면 안 돼요. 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쁜 승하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어때요? 금방 했죠? 자, 이렇게 하면은 일단 메이크업 완성이 됐고요. 여기서 밋밋하니까 제 옷을 좀 바꿔 입어볼까 해요. 그래서 옷을 바꿔 입고서 다시 만날게요. 짠! 옷을 갈아입고 왔어요. 오늘은 봄 같은 분위기로 한번 갈아입어봤는데 어때요? 이쁘죠? 역시 한밭 사역자들 중에 제가 제일 이쁘기 때문에 뭐 이렇게 입어도 목포 티가 하나도 안 나죠? 그쵸? 그을렸던 얼굴들도 이렇게 하얘졌고 색이 없었던 저의 입술도 빨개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옷을 한번 보여줄 건데요. 이따가 다시 한번 만날게요. 뿅!